제구 회 이원길 가톨릭 인본주의상, 봉사의 삶으로 한평생 사랑을 실천해온 김자재 마리아.
미용한 지는 지금 오십사 년, 그러니까 이제 오십사 년 됐죠.
푸근하고 환한 웃음으로 주변 사람까지 행복하게 하는 김자재 마리아 씨. 밝은 모습과 달리 힘든 유년 시절을 보냈지만 특유의 긍정적이고 부지런한 성격으로 어려움을 딛고 미용사로 살아온 그녀. 우연한 기회에 시작한 봉사는 그녀의 삶이 되었습니다.
봉사, 미용 봉사는 처음에는 이제 그 우리 남편 대자 음성 꽃동네로 다녔어요. 그래서 거기 따라다니다가 가평에 이제 꽃동네가 왔다 그래가지고 미용 봉사 좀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그렇게 꽃동네와 인연을 맺고 지적장애인과 자폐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미용 봉사와 나눔을 실천한 지 삼십삼 년. 꽃동네 외에도 사랑의 선교수사회와 가톨릭 농아선교회, 인천 해뜨는 마을 등 교회 신문을 보다가 눈에 띄는 어려운 곳은 직접 찾아가 작은 도움이라도 전했습니다. 넉넉지 않은 살림이었지만 좋은 일에는 늘 방법이 생겼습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일 년 이상을 어, 봉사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 식구들이 왜 안 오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목소리 듣고 싶은데 얼굴이라도 보고 싶은데 일일이 환우들의 이름을 거의 다 머리 깎는 사람은 거의 다 외우고 있습니다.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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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어, 울으시고 또 누구 좀 서로 바꿔달라고 막 그러니까 그 중에 몇 명만 이렇게.
추석 연휴, 보통은 가족, 친지들과 함께 보내거나 여행을 계획하지만 모처럼 쉬는 날 김자재 마리아 씨는 보고 싶은 이들 생각에 선물을 안고 꽃동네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으로 입구에서 선물만 전하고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마음이 안 좋죠. 왜냐면 얼마 전에도 신부님하고 그 식구들하고 언제 오냐고 우리 딸한테도 먼저 얘기도 했지만 우리 터키 있는 딸보다 얘네들은 내 머릿속에서 하루라도 잊은 적이 없어요. 뭐 하고 있을까, 어떻게 하고 있을까, 그 생각하고 있죠.
그렇게 삼십 년 넘게 이곳을 찾았지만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라며 변함없이 묵묵히 봉사를 이어온 김자재 마리아 씨.
그 생활인들, 지적장애인들, 발달장애인들, 정신장애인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오시기 때문에 이분의 목적은 그분들을 사랑하고 그분들에게 뭔가 도움이 되기 위해서 오시는 것이기 때문에 어, 다른 것 자체가 어, 필요 없으신 것 같아요.
이른 아침부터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미용 도구도 간식도 아닌 식재료를 양손 가득 들고 도착한 이곳은 사랑의 선교수사회.
그 마음으로 남이 내가 해줘가지고 맛있게 드시면은 그게 내 행복이고 내 즐거움이니까 좀 계속하고 있습니다. <laughs> 건강이 허락하고 내가 쓸 수 있을 때까지는 내 봉사할 겁니다.
보는 이들까지 행복하게 만드는 환한 웃음과 함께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언제든 달려가는 김자재 마리아 씨. 나눔의 삶도 환한 미소도 오래오래 이어지길 바랍니다.
삼십삼 년 동안 사회적 약자를 위해 나눔과 사랑을 실천해온 김자재 마리아님께 제구 회 이원길 가톨릭 인본주의상을 드립니다.